윤석열 검찰총장이 출석한 어제 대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 전국의 티비로 생중계되었는데 시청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대폭발했습니다. 자, 오백육십칠만 명이 동시에 시청하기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웬만한 드라마, 예능 프로보다 훨씬 높은 숫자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국민들이 윤석열이 진행하는 이른바 윤석열 쇼를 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거침없는 화법, 무엇보다 윤석열의 화법은 쉬웠습니다. 누가 봐도 알아듣기 쉬운 말들이었습니다. 총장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내게 총선 이후 여당에서 그만두라고 할 때 그만두지 말라고 했다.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이 조국 전 장관과 관련해서 압수수색 때 선처를 부탁했다. 한마디 한마디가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그리고 윤석열 총장 굉장히 동작, 이 액션도 있었습니다. 이 주먹으로 책상을 치기도 하고 뒤로 물러났다가 앞으로 나왔다가, 아무튼 민주당 의원들이 쩔쩔맸습니다. 무슨 범죄 도표 같은 조직표 같은 걸 보여주면서 윤석열 총장에게 이 룸사롱 접대 검사 이야기를 하자 피식 웃기도 했습니다. 이 라인, 라인 같은 거 우리 모른다. 아무튼 어제 굉장히 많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끝날 때는 김도부 의원의 질문에 퇴임 후 뭐 할 것인가? 국민들한테 봉사하겠다. 정치할 거냐 말 거냐. 정치 안 한다는 말은 또 안 했습니다. 어쨌든 어제 하루 새벽까지 열두 시를 넘어서 자정을 넘어서 진행된 윤석열 쇼. 특히 민주당 의원들은 그렇게 윤석열을 몰아세웠지만 유효타 하나 제대로 치지 못하고 주저앉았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모질이들이 지금 링 밖에서 궁시렁거린다고 했습니다. 국정감사할 때는 제대로 힘 한번 쓰지 못하고 망신만 당하더니 끝나고 나니까 너도 나도 한마디씩 윤석열이 뭐 건방지다, 오만하다, 대통령이 네 친구냐. 자, 완승이었습니다. 윤석열의 완승이었습니다. 시청률이 폭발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초상집 같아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이 출석한 이공이공 대검찰청 국정감사, 어제 주요 채널들이 일제히 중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정감사는 공중파 방송들은 거의 중계하지 않습니다만 어제는 워낙 스타가 출연하는 바람에 경쟁적으로 케이비에스 원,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틈날 때마다 중계했습니다. 이 외에도 종편, 뉴스 전문 채널 등이 뉴스에 섞어서 중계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이 폭발했습니다. 어젯밤 국회 방송은 밤늦게 녹화 방송을 계속 틀어댔습니다. 시청률이 만만치 않게 나왔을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어제 광고 효과로 치면 어마어마한 성과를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시청률 조사업체 티엔엠에스가 집계한 바에 따르면 주요 채널에서 생방송된 대검찰청 국정감사 오백육십칠만 명 시청자가 동시에 시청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자, 이날 국정감사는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뭐 점심 식사 시간도 있고 했기 때문에. 자, 전국 가구 시청률 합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원 오 점 이 퍼센트, 엠비씨 이 점 일 퍼센트, 에스비에스 이 퍼센트, 채널에이 일 점 삼, 와이티엔 사 점 영, 연합뉴스 삼 점 오, 제이티비 사 점 팔 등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 엠비씨, 에스비에스, 제이티비씨는 국정감사 생중계를 개별 프로그램으로 오전과 오후 방송했고, 채널에이, 와이티엔, 연합뉴스는 각각 그 시간대 뉴스 정규 프로그램 속에 국회를 연결해서 생방송 중계했습니다. 자, 어쨌든 어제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지금 오백육십칠만 명이 동시 시청했다면 전체적으로 연인원 시청자를 합하면 천만 명 내지 이천만 명 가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야, 대단한 숫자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폭발적으로 시청을 했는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민주당의 참패였습니다. 사실 요즘 오늘 기사를 보면 이번 국정감사 여야 의원들이 망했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윤석열만 보였고 여야 의원 중에서 어느 스타 국감 이 국회의원도 없었다는 겁니다. 국감 스타가 없고 윤석열이 국감 스타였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제 이 시청률의 폭발은 민주당한테는 아주 기분 나쁜 일일 겁니다. 자, 진중권 씨가 오늘 민주당 의원들을 비판하는 글을 하나 올렸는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국감에서는 윤석열한테 망신만 당한 모질이들이 링 밖에서 분하다고 단체로 궁시렁, 궁시렁대는 모양이다. 지금 그렇습니다. 오늘 어제 국감장에서 할 말을 제대로 못하고 생중계는 다 끝났는데 끝난 뒤에 한 마디씩 합니다. 궁시렁 궁시렁. 그자 진중권 씨는 이래서 공수처가 있어야 한다나, 링에서 이겨도 공수처가 필요한 이유가 되고 링에서 깨져도 공수처가 필요한 이유가 되고 두뇌의 논리회로가 참 재밌어요. 압권은 김남국, 김용민 개그 콤비의 팀킬 플레이다. 그러면서 김남국, 김용, 김용민 의원을 조목조목 찍어서 적시했습니다.
김남국 덕분에 박상기가 검찰총장 찾아가 조국의 선처를 부탁한 사실도 알게 됐고, 요즘 이상해진 제이티비씨의 오보가, 보도가 오보였다는 사실도 확인하고 수확이 좀 있었죠. 자, 김남국의 질문 때문에 다 드러난 겁니다. 윤석열 잡으려고 김봉현의 룸살롱을 뭐 남부지검이 뭐 급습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김봉현이 잡히기도 전의 일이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뒤 알아보니까 그것은 아마도 청와대의 전 행정관이 김봉현하고 룸살롱에서 술을 먹었는데 금감원 자료를 거기서 줬는데 그 룸살롱을 남부지검이 조사한 것으로 뭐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여러가지 치부를 드러냈습니다. 자, 김용민 의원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용민의 슬라이드쇼도 볼만했습니다. 자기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들을 쭉 나열하더군요. 조국, 최강욱, 한명숙, 선거개입, 검언유착, 공작정치 등등. 왜들 그렇게 살았니? 앞으로는 검찰에 불려갈 일 없게 착하게들 살아라. 참으로 조롱이 끝이 없습니다. 뿜었습니다. 검찰의 죄악상이라고 나열하는 가운데 윤석열이 한겨레 신문 기자 고소한 것까지 집어넣었더군요. 그건 오보가 아니라 음해였습니다. 똘마니라 했다고 발끈해 고소한 사람이 남에게 성접대 받았다는 모함을 받아도 참으래요 라고 비하한 거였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이 한겨레 신문을 고소한 것은 이 김학의 별장 성접대에 뭐 이름이 있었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자, 박범계 의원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박범계는 또 어떻고 성열이 형이 변했어라면서 변하긴 뭘 변해? 그 양반이 어디 변할 사람인가? 백팔십 도 돌변한 건 자기지. 자기가 써놓은 글이 있고 뱉어놓은 말이 있는데 대체 뭔 소리를 하는지. 민주당 종특입니다. 구조적 망각을 실천하는 거라고 질타했습니다. 자, 진중권 씨의 말처럼 어제 국정감사장은 생중계됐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윤석열 잡으려고 이런 질문 저런 질문 했는데 윤석열 총장 아우 정말 잘 넘겼습니다. 아슬아슬한 장면도 많았습니다. 과함도 지르고 심지어 김남국 의원이 제이티비씨 보도를 인용해서 질문할 때는 도대체가 이야기, 이해가 안 된다. 계속 이 말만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오보였습니다. 엉터리 보도를 기반으로 윤석열 잡으려고 했지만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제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드라마보다 재밌다는 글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시청률이 이십이